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09장 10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09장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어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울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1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구약 231쪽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231쪽 민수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캠페인 27일차 민수기 21장 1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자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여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합독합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문은요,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40년간 했잖아요. 그 40년이 거의 이제 끝날 때쯤에 있었던 한 에피소드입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드디어 약속의 땅, 이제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이제 정착할 수 있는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40년간 광야 생활했던 이유가 이스라엘의 불평 때문인데 여전히 이들은 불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불평하고 있어요. 5절 한번 다시 보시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불평의 어떤 내용을 보니까 여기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 그러면서 이 하찮은 음식이 싫다. 하찮은 음식은 여기서 만나를 뜻합니다. 만나. 하나님이 주신 음식, 하늘에서 내려온 천상의 음식, 하늘에서 주신 은혜의 음식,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음식, 그 만나가 싫다. 하찮은 그 만나가 싫다라고 불평을 합니다. 하찮다라는 것은요, 그 만나가 단순히 맛이 없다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하찮다는 것은 원어적으로 보니까 경멸하다, 업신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참으로 경멸스럽다, 이런 뜻이라고 할 수 있죠. 이들은 그냥 불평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 자체를 아주 경멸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살아갔는데 거기에는 사실 먹을 것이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죽어야지 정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광야에서 굶지 않도록 하늘에서 음식이 내렸어요. 여러분, 얼마나 은혜의 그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이들은 이 하찮은 음식이 싫다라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내리신 처방은 바로 벌이었죠. 6절 한번 또 보시면 여호와께서 불뱀들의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여호와께서 불뱀을 보내셨다. 그냥 뱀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불뱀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불뱀은요, 한번 물리면 몸이 너무 불처럼 뜨거워진다고 해서 불뱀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엄청난 독성을 가진 그런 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불뱀에 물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모세에게 달려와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서 이 뱀들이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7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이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뱀에게 물린 사람들이 살 방법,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시죠. 그것이 바로 8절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그것을 보면 산다. 오늘은 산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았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치료하는 구원의 방법을 장대 위에 놋뱀을 달게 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뱀에게 물리면은 어떻게 살 수 있죠? 치료제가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뭐 어떤 술이나 고약 같은 그런 치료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처방전은 그 뱀을 쳐다보면 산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뱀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러분 저주의 상징이에요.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거죠. 왜냐하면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었던 주 범인이 바로 뱀이었죠. 뱀. 그래서 뱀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그런 짐승이죠. 그런데 그 뱀을 쳐다보면 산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특별히 그 뱀을 장대에 매달았습니다. 그 뱀은 나를 물었던 뱀이죠. 공포스러운 뱀입니다. 그런데 그 뱀을 쳐다볼 때 산다라고 얘기했죠. 쳐다보기 싫었겠죠. 그 저주스러운 그 뱀을 누가 쳐다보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이 이야기를 인용을 하십니다. 어디에 인용하시냐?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너무나 유명한 구절 바로 앞에 이 뱀 이야기를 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5절과 14절 제가 읽어드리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나서 시작하는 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똑같이 들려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마디로 그 장대에 달린 그 뱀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것을 상징하고 있죠. 여러분, 그 장대에 달린 뱀, 저주스러운 그 동물이 장대에 달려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주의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있습니다. 사실은 그토록 혐오스럽고 증오스러운 그 뱀을 예수님이 예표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아름다운 것이었다면 장대에 뱀이 아니라 양을 달았으면 차라리 아름다웠겠죠. 하지만 뱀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것도 놋뱀이었죠. 놋뱀. 성경에서 놋은 심판을 상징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심판당해 죽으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장대에 달린 뱀처럼 예수님은 비참하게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스스로 뱀의 모습이 되어 죽으신 것이죠. 심판당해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뱀의 모습으로 죽으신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더러운 죄 때문이죠. 우리가 더럽기 때문에 예수님은 저주받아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뱀이 되어서 장대에 매달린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호와의 이름은 여호와 니시입니다. 여호와 니시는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란 뜻이죠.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이십니다. 그리고 그 깃발은 승리의 깃발이라고 하죠. 여호와의 니시의 승리의 깃발은 사실은 예수님이 들리신 십자가로 성취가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승리의 사건입니다. 죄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그 승리의 깃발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 승리의 깃발은 그 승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니시라는 이름이 구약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출애굽기 17장 아말렉과의 전투였습니다. 이 전투가 왜 유명합니까? 앞에서는 여호수아가 싸웠죠. 하지만 뒤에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던 전투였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것이잖아요. 모세가 손이 들려질 때만 승리를 하였습니다. 모세가 힘이 없어서 손을 내리면 전쟁에 지는 그런 전투였죠. 그래서 여러분, 모세의 손이 바로 여호와 니시, 그 승리의 깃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손 자체가 승리의 깃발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때 자신의 몸을 들리우신 것입니다. 모세가 손을 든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들리우셨습니다. 모세는 힘들어서 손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힘들지만 십자가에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힘과 생명을 다해서 십자가의 끝까지 거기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결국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승리는 그냥 주신 승리가 아니었어요. 끝까지 참으심으로 견디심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의 깃발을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그 승리의 깃발을 쳐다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장대에 매달린 불뱀을 보는 자마다 살아났듯이 우리가 이 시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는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원 드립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힘든 광야길을 걸어갈 때마다 불평하면서 죄를 지었듯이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 감사하지 못하고 때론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장대에 매달린 불뱀을 보고 살았듯이 오늘 이 시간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우리를 위해서 뱀이 되어서 죽으신 그 승리의 십자가, 하나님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모든 자들이 영원히 살아나고 하나님 마음에 평안함을 얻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